자, 그럼 바로 질문을 보도록 할게요. 자, 질문이 뭐라 그랬죠? 이번에는 그림이 없이 바로 질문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다만 이제 준비 시간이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더 좋고 내가 질문을 그대로 이용을 하자라고 얘기를 했죠. 자, 질문입니다. 첫 번째, 问你的性格有什么缺点？你的性格有什么缺点？ 당신의, 너의, 나 얘기하는 거야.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너의 性格, 성격에는 어떤, 有什么, 뭐가 있니? 어떤 缺点, 결점이 있니? 너 성격의 단점이 뭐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한다고요? 你的性格有什么缺点？你的性格有什么缺点? 이라고 했을 때 답변의 틀을 준비해야겠다. 첫째로 질문이 뭐였어요, 여러분? 너의 性格, 성격에는 어떤 단점이 있니? 너의 성격엔 어떤 단점이 있니? 나의 성격엔 어떤 단점이 있어! 라고 얘기를 해야지 정확한 답이 되겠죠. 아시겠죠? 그러면은 대답을 먼저 해요. 我的性格. 자, 我的性格 이거 그대로 활용을 하니까 缺乏耐心. 자, 이거는 요런 거 하나 외워주시면 좋죠. 缺乏耐心. 인내심이 부족하다. 우리가 성격의 단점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나올 수 있어요. 보통 우리가 면접 보러 가서도 당신의 단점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죠. 근데 보통 이제 면접에서는 정형적인 말을 하면은 떨어지기 일쑤지만 이거는 시험이잖아요. 시험이니까 너무 또 나의 사실적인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제가 해봤는데 진짜 너무 사실적인 얘기를 하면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정말 이렇게 답변 뻔한 얘기를 했을 때 오히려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가지고 성격 단점을 얘기할 땐 이런 걸 얘기해 주셔도 좋아요. 缺乏耐心. 아, 나의 성격에는 좀 인내심이 부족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뭐냐면은 내가 중심 생각은 곧 원인 이런 거를 얘기한다 했는데 做事情的时候 아, 做是什么?做 뭐뭘 할 때, 일을 할 때.
做事情的时候觉得 생각했을 때 难的话 난이 뭐였죠? 어렵다. 觉得难的话 아, 이게 좀 어려워 보이면 容易放弃. 放弃는 뭐냐면 이렇게 다 내려놓는 거예요. 금방 쉽게 다 내려놔. 그러니까 참을성이 없다, 인내심이 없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외우실 수 있잖아요. 외우실 수 있을 때 그냥 이거 그대로 통째로 외우셔갖고 만약에 똑같은 문제가 나온다면 정말 더 좋은 거겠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하나를 외워주셔도 돼요, 사실은. 네, 그래가지고 뭐라고요? 做事情的时候 일을 할 때, 어떠한 일을 할 때 觉得难的话 어려우면은 容易放弃 바로 그냥 쉽게 좀 내려놓는 경향이 있어. 그래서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 所以 그래서 我正在努力的克服自己这个不好的性格. 자, 여러분 여기 별표. 왜? 왜일 것 같아요? 所以 그래서 我正在 나 얘기하는 거죠. 나의 일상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나는 正在 지금 在 맞죠? 正在努力的克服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努力的克服 나는 지금 극복하려고 열심히 뭘 극복해? 自己这个不好的性格不好가 뭐야? 나쁜 성격, 이 나쁜 나의 自己 나 자신의 나쁜 이 성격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 라는 거죠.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所以我正在努力的克服自己这个不好的性格。所以我正在努力的克服自己这个不好的性格。 아시겠죠, 여러분?